애완견 키우신 분들이 한 이, 삼 년 전부터 많아졌어요. 그래서 외국 그 종 많이 사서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많아졌어요. 커뮤니티. 예, 예, 예. 많아요. 저희 앞에 분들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옆집에 그 러시아 뭐 무슨 스키인지 허스키 이만한 개도 있고 조그만 뭐 치와와 뭐 이런 말티스 이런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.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이, 이혼율이 상당히 높아요. 결혼을 열여덟, 열아홉, 스물 막 이때 하니까 한 오 년 남자도 군대가, 군대를 가요. 여기도. 의무인데 고-, 공부 잘하면 군대 안 가요. 일단 대학교만 가면 군대 안 가요. 사 년제 가면. 삼 년. 네. 그래서 뭐 그런 이유도 있고 너무 어린 나이에 호기심으로 사귀다가 결혼해갖고 애기 낳는 거. 그래서 그러, 왜 그 말씀을 드렸